나를 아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으로 시편 139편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른다라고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 가족도 친구도 나조차도 나 자신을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왜 이렇게 가는 것일까? 그렇게 느낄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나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그 마음들과 물밑에 찾아오는 그 때로는 분노와 때로는 외로움과 또 여러 가지 마음의 생각들을 우리가 통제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없이 무지하고 또 한없이 연약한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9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보다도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뼈저린 체험과 진실로 다윗이 느끼면서 묵상한 끝에 나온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 속속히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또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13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다윗의 첫 번째 고백은 주께서 나를 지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아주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내장을 지으시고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마치 여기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들 때 명품을 만드는 장인처럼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올 한 올 옷감을 짜듯이 마치 우리를 빚어내듯이 빚어내는 그런 놀라운 장인 같은 그런 모습으로 다가오시는 것이죠. 우리를 정성스럽게 그리고 기이하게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 땅 가운데 살아 숨쉬고 움직이며 또 이렇게 인간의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정말 아무리 기술이 발전하고 발달해도 우리 인간의 기술로는 도저히 구현해낼 수 없는 그런 신묘막측한 부분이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음받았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또 그리고 하나님의 기이한 창조하신 능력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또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창조성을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는 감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나를 잘 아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이하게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또 하나님께서 기이한 방법으로 또 만들어 주셔서 우리에게 내면에 있는 모든 문제들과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해결책을 갖고 계신 나를 설계하신 분이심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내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창조주 하나님을 묵상하다가 감탄합니다. 주의 생각이 내게 어째 그리 보배로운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생각하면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했는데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유익함이 다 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끄시는 것이 왜일까 라고 생각하면서 종종 부당하다고, 종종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하면서 원망의 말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며 의심하기도 하는 거죠. 왜 이렇게 나에게 고난 주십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 자신의 그 속상함을 토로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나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무능하거나 지혜가 없는 분이 아니라 나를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좋은 길로 또 그리고 보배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고백하면서 내가 다 알지 못할 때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므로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하는 그 신뢰의 단계로 나아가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모든 것을 살피시며 또 모든 것을 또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19절에서 24절입니다. 이제 설교의 절정에서 시인의 태도는 이제 변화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9절의 분위기가 급변합니다. 다윗은 갑자기 악인들에 대해 격렬한 미움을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얼핏 보면 저주 같지만 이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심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자신의 원수로 여길 만큼 하나님 편에 서 있겠다는 결심입니다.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어졌는가 <clears throat> 살펴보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이 자신의 대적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또 때로는 곧은 길로 가기보다는 때로는 돌아서 가기도 하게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갈 때마다 우리가 어려운 형편에, 더 어려운 형편에 아니면은 그 악인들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을까 하나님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우리의 생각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악인을 미워하거나 내 마음이 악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을 미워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불일 듯 일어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든 상황들을 아시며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그 악한 마음들이 자꾸 이제 불일 듯 일어날 때 그 악을 바라보게 되면은 우리도 자꾸 악해진다는 것입니다. 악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마저도 우리의 마음이 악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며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조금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과 조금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이끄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이 악한 대적들에게서 우리가 다 대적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다 알지 못하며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의 끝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전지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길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난날에 있었던 외로움과 또 그리고 어려웠던 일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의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지금 당해져 있는 상황이 쉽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함과 또 하나님의 해결책이 가장 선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아시고 내 마음을 살피시며 내 안에 숨은 죄와 상처를 치유하시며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신뢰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